어느 날 망원역에 다섯 명의 낯선 이들이 모였습니다. 단 하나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마녀의 저주로 부캐가 되어버렸다는 것. 하지만 다섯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서울의 밤을 헤매며 마녀가 남긴 미션들을 하나씩 수행해 나가기로 했답니다. 과연 이 다섯 친구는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인생은 원칙이야.
아, 저 지금 찍는 거예요? 어.
아, 지대 짱나.
포토슛. 파파파.
나 스타야. 왜 이래? 매니저! 매니저 오늘 내 매니저 어딨어?
여기 매니저가 어딨어?
원대훈 매니저님?
그 사람이 누군데? 내 매니저 어딨냐고.
자, 다 조용히 하고 저주풀로 갑시다.
가보자고 얘.
루비고.
아, 진짜.
가자고.
어?
네?
뭐더래요?
한번 읽어볼게. 각자 망원시장에 가서 음식 한 가지를 사와라. 단 음식이 없으면 실패.
어, 난 망원시장 시골에 살다가지고 처음 와가지고 뭐 사야 되는지 모르시고.
아니, 누나 이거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제미나이가 뭐더래요?
제미나이는 구글의 인공지능 모델로 실시간 정보 활용, 동영상과 이미지 분석, 맞춤형 조언 제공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와, 지대 맛있겠다. 싸이월드 올려야지.
싸이월드가 뭐야? 진짜 어이가 없네.
너 싸이월드 몰라?
그게 뭔데? 나 모름. 진짜 역시 꼰대 꼰대.
난 시장 가본 적도 없는데.
다 다들 진정하고 일단 음식 사야 되니까 각자 갑시다.
고고링.
가보시봉. 아이 참, 나도 망원시장 처음 와서 뭐 사야 되는지 모르는디. 아, 망원시장 안에 맛있는 음식 뭐 사야 되래요?
고추튀김, 떡갈비 등이 유명하며 꽈배기, 호떡, 어묵, 군만두도 인기가 많습니다.
오, 음식이 아주 많구만요? 나는 고추튀김을 사러 가겠슈다. 망원시장 안에 유명한 고추튀김 식당 하나 알려주쇼.
망원시장의 유명한 고추튀김 가게는 무이락입니다. 망원시장 입구에 있으며 고추튀김과 막걸리를 함께 즐기기에 좋습니다.
무이락. 오오오. 저는 여기서 사볼게요.
어, 저기.
다들 서로 거 안 보고 규칙대로 잘 사는 거 맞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가자. 한 명씩 꺼내봐.
시장하면 뭐다?
떡볶이?
그렇지.
어.
지존 맛있겠지.
다 됐고 내 거 다음 꺼내볼게.
어?
뭘지 맞춰봐봐.
이거 뭐야?
샐러드.
회.
아이돌은 피부가 제일 중요하다.
우와! 우와! 족발이다. 막국수는 없어?
막국수는 안 사.
아, 센스 완전 아니네.
아니, 족발에 막국수가 없으면 감다디인데.
야, 감다디가 뭐야?
이미 이거 먹으면 살쪄.
누나 감, 감, 감다디가 아니라 감다디로 알아 먹어도 돼, 누나는.
아니 또 저는 시장에 뭐가 파는지 잘 모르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제미나이, 자미나이 한테 물어보니 뭐 고추튀김?
오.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
우이락 그 집이 이, 이, 그 집이 유명하다 하더래요.
어, 근데 이거 진짜 유명한 건데 제미나이가 딱
있네요.
맛있겠다.
잘 추천했네.
제미나이가 딱 야 없었으면 나 오늘 뒤져볼란게.
어. 저는 좀 엠지하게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핫플 찾아서 이렇게 제미나이한테, 제미나이한테 물어봐서 사왔습니다. 바로 큐스닭강정!
오!
우리 또 우리 또 유쓰피릿이 핑크색 아니에요?
엄청 유명한
오!
그래서 유쓰피릿 퍼컬에 맞게 이렇게 핑크 색깔 큐스닭강정을 사왔습니다.
아, 떡볶이 어디 거야?
떡볶이 맛있는 집.
맛있는 집이 어딘데?
이름이 맛있는 집이야.
아, 이름이 맛있는
다들 왜 이러셔?
나도 떡볶이긴 한데.
우와.
아, 겹쳤다.
근데 가게가 달라. 가게가 다르면 괜찮지 않을까?
아, 근데 미션 실패해서 너무 짱나.
어쩔 수 없지. 겹친 거 맞잖아. 그냥 먹자, 맛있게.
우리 그래 예쁜 데다가 담아서.
뭐 다른 미션 성공하면 되지.
있습니다. 오. 일단 족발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음.
탱글탱글해.
음. 아유, 진짜 서울 살 걸 그랬어요.
아, 좀 출출한데 뭐 디저트 먹고 싶지 않아?
아, 나 너무 먹고 싶어.
빙수 어때? 빙수.
오!
좋아.
좋다, 좋다.
각자 어떤 빙수 하나씩 얘기할까?
나 초코.
나는 메론?
메론?
지가 아는 빙수는 팥빙수밖에 없이요.
오.
나는 망고빙수.
나는 녹차. 근데 너무 다 다른데? 그럼 게임으로 정하자.
그래?
그럼 각자 제미나이 사용해서 자기 캐릭터 잘 설명하는 사람이 먹고 싶은 빙수로 먹기로.
좋아. 다들 자신 있나?
아유, 쉽죠.
지는 강 맞추죠.
야, 자신 있지. 야, 고고싱 해, 빨리 고고싱. 제미나이야, 나 지금 부캐를 변신했는데 한번 맞춰보셈.
와, 부캐 변신이라니 정말 기대돼요. 힌트 하나만 주세요.
지금 내 착장을 보고 맞춰줘.
지금 입고 계신 빨간색 아디다스 트레이닝복으로 보아 혹시 힙합 댄서로 변신하신 건 아닐까요?
나도 지금 부캐로 변신했는데 어떤 거 같아?
와, 멋진 메이크업이네요. 할로윈 분위기가 물씬 풍겨요.
아니, 지금 내 착장을 보고 너가 맞추라고.
와, 멋진 leopard 후드티를 입으셨네요. 할로윈 분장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틀렸어, 틀렸어!
저기 내가 부캐로 변했는데 어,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맞춰보시고. 니 내 순박한 눈, 큰 점, 길게 땋은 머리 보면 어떤 캐릭터 같아요?
눈 밑에 큰 점과 길게 떼쓴 머리 스타일을 보니 신사임당 캐릭터로 분장하신 것 같네요. 혹시 오늘 특별한 촬영이 있으신 건가요?
신사임당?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캐릭터인 것 같은지 한번 말해보시봉.
아, 신사임당이 아니라 혹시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유리인가요?
네.
제미나이야, 나도 부캐로 지금 변장을 했는데 지금 내가 무슨 캐릭터일 것 같아?
넥타이와 셔츠를 입고 계신 걸 보니 혹시 영화 킹스맨에 나오는 에그시인가요?
전혀 아니죠?
제미나이야, 내가 부캐로 변했는데 뭐인 것 같아? 나는 좀 셔츠를 입었어.
음, 셔츠를 입으신 걸 보니 회사원이나 학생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 맞았다. 맞았네.
예진이가 맞았네.
그럼 내가 먹고 싶은 녹차 빙수를 먹는 걸로.
오케이, 좋아요.
가자.
가자.
와, 아
어, 아, 비주얼 미쳤다. 아, 근데 잠깐만, 먹기 전에 나 엠지샷 찍어야 되거든?
엠지샷? 그게 뭐야?
아, 미안한데 싸이월드 이용자 잘 모르는 거야.
이게 뭐예요?
엠지샷 찍어주실 수 있나요?
야, 이게 뭐야. 사십오 도 얼짱각도로 찍어야지. 요즘 엠지들은 저렇게 핸드폰을 많이 해. 야, 엠지 이제 그만해.
아, 나 지금 좀 바빠서 볼일 보세요.
이거 다 먹는다.
음.
아싸, 아싸 비용.
다들 뭐해? 이거 볼래? 이거 내가 만든 거다.
오.
여기에 포토 어시스트라는 기능이 있는데 내가 이걸로 엠지하게 꾸며봤음. 어떠? 만들어볼래? 알려줄까?
이, 이, 이. 어, 나도 하고 싶어.
오케이, 알려줄게. 봐봐, 이걸 이렇게 눌러서 스케치 변환을 누르고 내가 그리고 싶은 물체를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생성을 누르면 짠! 이렇게 꾸며줘.
인물 사진 스튜디오? 이건 뭐대요? 쓰리디 캐릭터 해볼까요? 이런 거 아니에요? 오!
우와!
오! 이거 빨리 이거 고향 내려가가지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 보여드려야겠어요.
희망장이네. 너 사십오 도 얼짱각도라고 알아?
그게 뭐예요? 뭐대요?
일단 싸이월드 얼짱이 되려면 이렇게 고양이 나를 꾸며주는 게 중요해.
그러면 이게 뭐대?
너 혹시 오줌 필터라고 알아? 요즘 유행하는 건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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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출하는 그 오줌 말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누렇게 하는 게 유행이라고. 아, 이렇게 하면 얼짱 될 수 있어.
이게... 이게 얼짱이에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이게 마지막 미션인가?
한번 읽어볼까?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미션이다. 어두운 장소에서도 이응, 쌍시옷, 피읖, 리을이라는 단어가 보이도록 사진을 찍어라. 단 사진에 모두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너희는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
네?
아니 지금 밤인데?
너무 깜깜한데?
일단 어두운 장소를 제미나이한테 물어볼까?
어, 좋아 좋아.
망원역 근처 밤에 사진 찍기 좋은 곳 추천해줘. 일단 풍경이 있었으면 좋겠어.
망원역 근처에서 밤에 풍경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망원한강공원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우리 망원 한강공원으로 갈까?
난 여기 너무 좋은 듯. 우리 갈까?
좀 처음 가서 너무 설레요.
아, 망원 한강공원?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나 알아보면 어떡해.
알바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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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
빨리 와요!
네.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 진짜 좋은데? 이거 완전 싸이월드 사진 감성이야.
자, 자, 저 일단 조용히 하고 미션 먼저 하러 갈까요? 사진 찍으러 갑시다.
갑시다. 고고싱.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여기 배경으로 찍어야 되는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좀 에발 것 같거든?
아니, 아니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냥 핸드폰으로 하나도 안 보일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나?
진짜 너무 어두워서 큰일 났어요.
나이토그래피로 찍으면 되지.
아 맞네.
이제 삼각대도 필요 없어.
어 그러네. 우와.
오.
찍으러 갈까?
들어가자.
폴드 진짜 짱이다.
진짜 알아?
융.
오.
어때? 오. 짱짱걸.
하나,
둘, 셋. 야, 엉덩이 세워.
오케이.
이 피해 같아?
우와.
오 진짜 잘 나온다.
어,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온다.
리을 같지 않은데?
리을 같아.
너 조금 더 어, 허리 이렇게 낮게 찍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사진 찍은 거 좀 볼까?
좋아.
좋아요, 좋아요.
보자, 보자.
우와.
몇 시야 지금?
아 그림자 좀 약간 붉다.
그림자 좀 지울까?
좀 지우자, 좀 지우자.
에이, 이걸 지울 수가 있어요?
지우샘, 지우샘. 이게 되면
와우.
뒤에는 풀까지 지우자.
진짜 대박이다.
오, 우와.
어, 진짜 지워지네.
너무 잘 지워졌다.
미션 성공!
와.
어, 근데 아, 내 몸이 이상해!
오.
어? 저주가 풀렸나 봐.
우와.
오! 아니 잠깐만, 나 그럼 나 점, 점 없어졌어?
어, 없다, 없다.
없어, 없어.
드디어.
우리 옷도 제자리로 왔어. 내 옷을 봐. 나 안아.
맞네, 맞네.
이 누나 말투도 돌아온 것 같아.
어, 그니까 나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아.
갑자기 서울 사람 됐어.
맞아.
근데 우리 성격 진짜 안 맞긴 했는데 진짜 좋은 추억이었다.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아름답구만. 다음에 또 놀자고.
가자, 가자.
좋아. 본캐는
집에 놀러 왔습니다.
집에 두고 왔습니다. 나 분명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아, 아, 여기 있어. 아, 너무 얇아서 몰랐어. 아, 감독님, 근데 카메라 배터리 얼마 남았어요?
한 십오 퍼센트?
하, 저는 아직 삼십구 퍼센트 남았거든요.